것. 작은 불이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불을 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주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태우소서. 주발 앞에 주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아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랑 되게 하소서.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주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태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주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태우소서. 주 앞에 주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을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랑 되게 하소서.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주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태우소서. 태우소서. 태우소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채우소서. 제단 위에 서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